한 개를 먹으면 20명이 행복해지는 붕어빵이 있습니다. 그 특별한 붕어빵을 만드는 유인환 씨를 만나봅니다. 특별한 붕어빵의 정체를 찾아온 곳은 인천광역시. 그런데 그냥 보기엔 평범하기만 한 붕어빵인데요.
자, 두 봉지. Thank you. 10,000원 받았습니다.
슈크림 그냥 1,000원어치 주세요.
슈크림.
1,000원어치요.
굽는 족족 불티나게 팔리는 걸 보니 뭔가 특별하긴 한가 봅니다.
솔비야, 요거는 하나 약간 탔지만 먹을 수 있어. 덤이야. 뜨겁다, 진짜 밑에.
까다롭다는 아이들 입맛까지 사로잡았는데요.
반에서 따라서 먹으래.
얘들아, 붕어빵 맛 어때?
붕어빵에 있는 겉에가 되게 바삭바삭해요.
팥을 안 좋아하는데 여기 붕어빵 먹고 팥을 약간 좋아하게 되었다.
일단 맛은 합격!
여기 붕어빵 특별한 게 있나요?
네, 그럼요. 있지요.
특별한 게 있다고요? 그런데 아무리 보고 또 봐도 별로 특별해 보이진 않는데. 진짜 비법이 있긴 한 건가요?
별로 특별한 걸 넣는 것 같지 않은데요. 특별한 게 뭔가요?
사랑? 붕어빵 팔아서 노인들 반찬 해주는데 돈을 쓰고 있습니다.
지난 2014년부터 홀로 계신 어르신들에게 밑반찬을 전달해오고 있는 유인환 씨. 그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붕어빵을 팔기로 했다는데요. 시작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검단 사거리에 우리 스승님 계시는데 3일 배우고 했는데 좀 얕봤던 거죠. 이게 아무것도 쉬우니까 쉽게 보였던 거죠. 앞에는 이제 새까맣게 타고 뒤에는 안 타고 제때 못 해가지고 못 꺼내가지고 안에서 말라버린 경우 굴비처럼. 웃기는 거는 집에 갈 때 이 안에 넣고 그냥 안 열고 간 것도 있어요. 아침에 와보니까 새까맣게 그 안에 이제 초기 치매 증세까지 <laughs> 보여가지고.
우여곡절 많았지만 사랑이란 특별한 소를 가득 넣은 이 붕어빵은 이제는 많은 단골들이 찾는 인기 만점 붕어빵이 됐다는데요.
덕분에 더 많은 분들에게 따뜻한 반찬을 전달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건우네 어서 오세요. 건우 안녕. 목샘 봐야지 까꿍.
저 슈크림 2,000원치 하고요. 팥 2,000원치 주세요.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3분만 기다려 주십시오.
붕어빵 자주 드세요?
네. 네, 자주 먹어요. 애들이 우선 좋아하고요. 그리고 아저씨께서 이 수익금을 좋은 데 쓰신다는 얘기를 들어서 자주 사 먹게 됐어요.
붕어빵 속에 싹트는 이웃사랑.
가볼게요. 많이 파세요.
고마워요.
네. 인사하고 안녕히 계세요.
건우 안녕.
안녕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휴, 이게 순식간에 나가버렸다, 이제.
안녕하세요. 아, 예, 우리, 예, 눈 치우다가 붕어빵 좀 사러 왔습니다.
아유, 아이고, 어머님 어서 오세요. 잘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반만 싸주시면 됩니다, 반만.
네. 여기 있는 거
아, 너무 좋아요. 이게 사 먹으면서 행복하고, 대신 남을 도울 수 있어서 행복하고, 예, 행복부.
5개 하고, 자, 내가 다 드릴게요.
아니에요, 이제 조금만 주십시오.
아, 조금만 주세요. 남아야 또 다른 상대는 또 그게 좋은 데를 있잖아요.
그럼. 자, 5개 끝.
네.
아니요.
자, 빨리.
그러면 여기다가
6개 끝. 끝.
네, 됐습니다.
아, 그만.
마
그만. 자, 붕어빵은 5,000원이지만 마음은 10,000원 드리고 가겠습니다.
땡.
자, 안녕히 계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예.
네.
아, 10,000원 주신 거예요?
네, 10,000원 받았습니다.
몇 개 파셨어요, 지금? <laughs>
7개 지금 이렇게 하나에 1,000원권이 좀 넘는 거죠.
아니, 너무 비싸게 사 먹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되게 당연하다는 표정이시네요? <laughs>
좋은 일에 쓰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붕어빵 냄새가 멀리 멀리 퍼집니다. 다음 날 마트에서 만난 유인환 씨. 그런데 혼자가 아닙니다.
옆에 계신 분은 누구세요?
제 아내입니다.
아, 선생님 와이프 분이세요?
네.
장까지 다 봐주시나 봐요.
네네. 반찬은 제가 이제 장을 제가 봅니다.
아내 성희 씨는 인환 씨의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아내의 꼼꼼하고 야무진 손과 아낌없는 지원이 없었다면 이 일은 시작도 못했을 겁니다.
뭐 어르신들 드시는 거니까 이렇게 또 좀 싱싱한 거 있거나 또 맛있게 보이는 거? <laughs> 버섯도 속을 잘 봐야 돼요. 이렇게 담아 놓은 거라서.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육개장거리 살려고.
아니, 많이 뵀던 분인데 육개장거리 1kg가 15,000원인데, 네.
근데 네네. 1kg가 15,000원이에요? 그러면은 저기 3만 원어치 줘보세요.
3만 원?
네.
고기를 이렇게 푸짐하게 오늘 메뉴가 기대되는데요.
오늘 뭐 만드실 거예요? 메뉴가 뭐예요?
육개장. <laughs> 육개장하고 그리고 두부조리, 그다음에 호박하고 저기 고구마전, 그리고 무나물 그렇게 하려고요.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네네네.
그래, 이렇게만 해요.
매주 반찬을 만드는 게 형편상 부담되기도 하지만 부부의 활동을 응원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맛있고 푸짐한 도시락을 꾸준히 전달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징검다리 봉사단인데 징검다리에서 오시면 우리가 세일을 항상 해드려요. 이렇게 거래를 계속 하고 나니까 이제 단골로 돼서 식단가로 다 싸게 해서 드리는 거예요.
드디어 소고기 구입 완료!
이렇게 부드럽고 맛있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점점 장바구니가 무거워집니다.
이쪽으로 오셔요.
그런데 붕어빵을 구울 때와는 사뭇 다른 인환 씨의 존재감. 묵묵히 카트만 지키고 있는데요.
우리 선생님 완벽하게 짐꾼이시네요.
네?
완벽하게 짐꾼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매주 금요일 오전 10시. 인환 씨 부부가 정성껏 골라온 재료들이 많은 사람들의 손길을 거쳐 맛깔나는 반찬으로 만들어지는 시간입니다.
우리 자원봉사하러 오신 동네 분들. <laughs>
기꺼이 함께 해준 사람들을 만난 건 큰 행운이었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던 일들이 봉사자들의 사랑으로 비로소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한 1년을 못했어요. 왜냐면은 누구를 반찬을 줘야 될지, <laughs> 돈은 어디서 나와서 <laughs> 이거를 해야 될지. 그러다가 어떤 분이, 한 1년 후에 어떤 분이 나타나셔가지고 저 너무 이게 힘들어서 이제 반찬을 좀 지원받고 싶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너무 잘 되셨어요. 저희가 그렇지 않아도 이거를 하려고 만들었는데 사람이 누구를 먼저 돕는 것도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분이 나타났고 그 시즘에 어떤 분이 좀 뭉칫돈을 좀 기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반찬통 사고 주머니 사고.
직접 참여하지 못하는 분들은 작게나마 후원금으로 나눔 활동에 함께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는 거죠.
재료 손질 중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도마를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냥 저기 껍질 안 갖고
아우, 너무 단단해. 이게요, 칼이 들어간 게 나오질 않아. 너무.
그 힘이 없어서 도마를 해서.
자신만만 두 팔 걷어붙이고 나선 인환 씨.
예, 감사합니다. 아까 저기 이동숙 선생님께서
이거를 이렇게 긁어내고서 자르는 게 좋아. 그래야 긁어.
아, 그러면 저 잘 잘라지는구나. 그럼 내가 할게, 내가.
이거를 살살 손 다쳐요. 면장갑이라도 끼셔. 이거 닿기만 하면 나가버려.
응?
잠시 흐릿했던 인환 씨의 존재감이 이제야 빛을 발하나 싶었는데 맘먹은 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나 왜 날 이런 걸 시켜가지고서 지금 이거 오늘 어디 갔어 이거?
감사죠, 감사.
복순이 찾더니 그냥
그거 하시고선 감사하시라 했더니.
벌금 내셔야 돼.
여기까지 만들어왔어요.
호박 두 개인가? 두 개인가 세 개인가? 그거 까시면서 여기 있다 이렇게 많이 어지러 놓으셨잖아. <laughs>
재료 다듬기가 모두 끝나고 본격적으로 반찬 만들기에 돌입.
못 보고 하고 나눠 놨어도.
봉사자들의 손을 거치는 음식엔 허투루 들어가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특히 사랑과 정성은 그 어느 때보다 듬뿍 들어간다나요?
아, 맛있어. 아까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laughs> 들기름 넣나 봐.
예.
어르신들 속 든든하고 뜨뜻하게 보내시라고 준비한 육개장이 마무리될 때쯤 냄새를 맡고 어디선가 홀연히 등장한 인환 씨.
뭐야?
맛 좀 보여드리세요.
비밀 상품 왔잖아요. 와우. 아유, 역시나 맛있네.
우리 팀장님 이런
네, 아주 멋.
고기도 한 점 잡수보세요.
고기
잘 익었는지 모자라도 뭐 저거야.
모자라지 않을까요, 오늘? 괜찮아요?
나왔어요.
<laughs> 나왔어?
네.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말이 필요 없어요.
하나, 둘.
인환 씨 부부와 봉사자들은 누군가의 어려움을 함께하는 일이 모두가 행복해지는 방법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좀 힘든데 제가 얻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보람도 있고.
그걸로 그냥
뭐 돈이 많아 좋은 일은 못해도 아직은 건강하니까 건강해서 남이 좀 도움이 된다면.
나보다 어? 저 건강이 안 좋은 분들 이렇게 반찬이라도 우리 저기 뭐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는 게 감사해서 하는 거죠. 이건 맛있게 생겼다.
매주 인한 씨와 봉사자들이 준비하는 음식은 국 하나에 반찬 3가지. 음식 하나하나 아낌없이 담았지만 그래도 부족할까 인환 씨는 마지막까지 자신만의 비법 양념을 듬뿍 넣어봅니다.
이게 뭐 반찬도 반찬이지만 이제 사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분들에게 좀 반찬 만들기 힘들고 또 어렵게 사시는 분들에게 작은 사랑. 예, 그래서 잡수시고 추운 겨울에 또 <laughs> 조금 더 따뜻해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죠. 아? 네.
봉사단이 준비한 반찬 외에도 후원받은 건강즙과 빵까지.
그리고 빵 하나.
모두 챙겨 넣은 후에야 반찬 도시락 세트 완성!
처음에는 이제 요 반찬만 갖다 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이 후원을 이렇게 해주셔서 갖다 드리니까 어떤 분들은 이걸 빵을 기다리시는 분이 <laughs> 계세요. 빵을. 예. 그래서 그 두 가지밖에 없었는데 이게 들어가니까 더 풍성해지고, 예, 더 좋더라고요.
매주 도움을 요청하는 분들이 늘고 있어서 이번 주에는 20분의 어르신들을 찾아뵙게 됐는데요. 기다리실 어르신들을 생각하니 마음이 급해집니다. 오늘은 지역의 한 단체에서 기부한 쌀까지 더해져 배달하는 차가 더 묵직해졌습니다. 빠짐없이 모두 실었으니 이제 어르신들을 뵈러 가볼까요?
기본은 혼자 계신 가정이고, 좀 더 이제 어려운 가정들. 예, 가보면 힘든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얼른 봐서 이렇게 아파트가 쫙 있어서 <laughs> 잘 사는 것 같지만 뒤에 가면 예, 원룸에 어르신들이 어렵게 많이 사십니다. 혼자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예.
들어오세요.
자, 요거 오늘 반찬이에요.
예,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먹까.
예. 육개장이요.
육개장 같아.
괜찮으세요?
예, 예.
좋아하세요?
예, 잘 먹어요.
<laughs> 아.
<laughs> 아니, 먹어야죠. <laughs>
저거는 천식에 좋은 거래요, 수세미.
아, 이거요?
가래 같은 데 좋대요.
아, 그리고 난 아, 손가락 먹지 뭐.
예, 네. 네.
네.
배달된 사랑을 맛보는 어르신.
반찬 심심하게 잘 오더라고.
약 잘 드시죠? 보니까 있네, 맞네.
예, 예, 왔어요.
아, 추우니까 겨울에 많이 나다니지 마시고.
전번에도 오고. 아, 예, 안 나가요.
예.
예. 몸도 안 좋고, 눈도 안 좋고, 눈이 안 보여가지고, 첫째. 수술했는데도 얘네 그렇고, 나 이거 받는 것도 미안해. <laughs> 미안하고, 내보다 더 딱한 사람도 있을 건데. 그래서 다 어려우니까 뭐, 어떻게. 여기다 놓고,
정성 가득한 반찬 도시락. 다시 일주일을 따뜻하게 보낼 힘이 될 겁니다.
예, 요거 놓고.
어르신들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뵙고 싶어 점점 바빠지는 발걸음.
염치 없이 받아먹기만 하고 있어요.
별 말씀을요.
고맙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이쁘세요. 네.
종종 안 계셔서 얼굴을 못 뵙는 경우도 있는데요. 서운하지만 반찬을 전달하는 방법은 있습니다.
이렇게 안 계신 분들은 문에다 걸어놓으시죠.
네, 빈 그릇을 문에 내놓고 그러십니다.
갈 때마다 큰 목소리가 필요한 집도 있습니다.
바빠도 쉬우고.
계세요? 네, 항상 이렇게 내놓으시더라고요, 반찬통을. 저번에 나와서 받아가셨는데
비어있는 반찬통으로 안부를 확인하는데요.
댁에 계시는데 일어나시기 힘드셔가지고 아마 못 나오시는 것 같으세요, 지금. 네.
반찬을 전달하는 일이지만 결국은 사람의 흔적을 남기는 일.
대신 이분들은 음식도 음식이지만 정이 그리운 거예요. 사람들이 오는 것. 예, 이걸 좀 원하시고, 아까도 봤듯이 사람이 오는 걸 좋아하고 소통하고 싶어 하는 거죠. 우리가 조금이라도 그걸 반찬이라는 걸 통해서 해드리고, 저희도 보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집에 오면 참 마음이 진짜 많이 아파요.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외롭지 않게 더 자주 찾아오겠습니다. 어느새 마지막 집에 도착. 역시 인환 씨와 봉사자를 애타게 기다리고 계셨는데요.
예, 반갑습니다.
예, 손님 이름.
고향 잘 다녀오셨지요?
예.
예. 아, 설 전에 올라온다더니 왜? 설 끝나고 올라오셨어.
아이고, 아들이 오지 말라고 돼.
오지 마.
미끄럽다고.
아, 미끄럽다고.
응. 손 있나?
반찬보다 더 반가운 사람의 온기.
이해했어요.
밥 먹고 뭐. 아이고, 이 사람 멋이 무겁노. 아이고, 내가 너무 좋다 참말로. 응? 좀 앉아있어.
일주일을 지내게 하는 기분 좋은 기다림입니다.
야, 너무 맛있겠다.
그 무만 좋아하세요?
이 누가 이래 좋은 무나무 좋아하지.
두부도 좋아한겨.
참 좋은 것만지 위에 좋은 것만 해 아실 것만은. 어?
막 감사히 잘 받아주시니까 고맙지 우리가.
아유, 다 이제 고맙다 말할 수가 없다.
예. 아닙니다.
이런 오늘 사람 챙겨가고 남한 사람도 이래가고 집집이 방문을 하시고.
추위에 움츠러들었던 몸과 마음이 쫙 펴지는 것 같습니다. 집안엔 생기가 도는 것 같습니다.
나는 반찬 이게 못 익었다. 이거 때문에 참말 오래 살고 싶네. 마음이 딱 반찬 오고도 내 생각에 아, 이리 좋은 일로 하시는데 내가 좀 오래 살면 좋겠다 싶을 정도다. 아이고, 그 먼저 예.
네?
아이고 조심히 다니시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네.
너무너무 건강하이소.
네, 네.
예.
오늘 참, 또 이렇게 늘 하는 거지만, 또 이게 보면서, 또 이렇게 반기에 마저도 주시고, 해서 또 보람도 있고, 더 큽니다. 참 기쁩니다.
헤어짐은 늘 아쉽습니다.
들어가세요. 들어가고, 웃음만 왔다, 야.
언제 안 보여 내가 본다 그기다 안 보여.
사랑을 전하고 사람 사이의 정을 이어주는 인환 씨의 붕어빵은 오늘도 행복합니다. 그 달달하고 따끈한 사랑의 마음이 오래오래 전해지길 바랍니다.